사랑교회 가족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와 함께 재미있는 활동을 하나 한 가지 해볼 거예요. 지금부터 들려오는 찬양 속에서 버려요 라는 단어가 몇 번이 나오는지 한번 세어보세요. 지금부터 시작! 우리가 무엇을 버려야 한다고 했었죠? 이번에도 노래를 들으면서 우리가 무엇을 버려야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버려요 욕심을 버려요. 버려요 미움을 버려요. 버려요 다툼을 버려요. 버려요 거짓을 버려요. 부끄러운 옛사람을 버려요. 성령으로 새롭게 거듭나요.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로 거룩하게 새 사람 되어요.
아홉 장의 종이를 모두 가지고 오셨나요? 이제 이 종이에는 우리가 버려야 할 아홉 가지 옛사람, 옛 모습들을 한번 적어볼 거예요. 우리 찬양에 나왔던 어, 거짓이나 부끄러움이나 미움 이런 것들을 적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개인적으로 나는 이건 정말 버리고 싶어요. 하나님 앞에 이건 버리고 싶어요. 라고 하는 것들을 적어서 구겨서 아무도 못 보게 구겨주세요. 자, 쓰레기통 하나를 찾아서 가운데 놓고 다섯 걸음 뒤에 서주세요. 자기가 적었던 부끄러운 옛사람의 모습을 던질 거예요. 버려요 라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던질 건데, 그런데 버려요라고 단어가 나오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그때는 주워서 다시 던질 수 있어요. 자, 찬양이 끝날 때까지 얼마나 많이 넣는지 한번 해볼게요. 시작!
버려요 욕심을 버려요. 버려요. 미움을 버려요. 버려요. 다툼을 버려요. 버려요. 거짓을 버려요. 부끄러운 옛사람을 버려요. 성령으로 새롭게 거듭나요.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로 거룩하게 새 사람 되어요. 버려요. 욕심을 버려요. 버려요. 미움을 버려요. 버려요. 다툼을 버려요. 버려요. 거짓을 버려요.
자, 이제 넣지 못한 부끄러운 옛사람의 모습들도 모두 모두 쓰레기통에 넣어주세요. 다 버리셨나요? 오늘 우리가 나누고 싶은 말씀이 하나 있어요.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말했어요. 이 회개란 것은 사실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부끄러웠던 옛사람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서 버리고 하나님께 다시 나아가는 것을 말해요. 우리에게는 여러 가지 부끄러운 모습들이 있어요. 이 부끄러운 모습 모두 다 하나님 앞에 버리고 요한의 말처럼 회개하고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사랑교회 가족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번 한 주간 우리가 했던 활동도 기억하고 말씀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내가 부끄러운 모습은 없는지 돌아보고 회개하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